안녕하세요. 수향보살입니다. 자, 오늘도 활기차게 행복한 마음으로 모두들 가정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양띠에 대해서 이제 공수를 드릴 차례네요. 자, 30세 경자년 하반기에는 내가 좀 마음이 좀 들뜬 그런 형국으로 흘러갑니다. 누가 이 말하면은 이 말도 맞는 것 같고, 누가 저 말하면은 저 말도 맞는 것 같고, 이렇게 내 마음이 좀 흔들리고 안정이 좀 부족한 그런 형국이다. 그러다 보니까 중심을 내가 잡지 못하고 있으니 이리 쏠려 저리 쏠려 그러면서 시간을 허송세월하는 그런 좀 형국이 들어있으니까 30세이신 분들은 어떤 남들 말에 많이 휘둘리는 것보다는 내 중심을 잡아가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런 좀 기회, 이런 게 좀 필요하다고 보여지는 하반기 운세이거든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신축년에는 내가 좀 충돌이 좀 많은 시기입니다. 내가 직장을 구해도 한 직장에 오래 다니지 못하고 여기 들어가서 몇 달 있어 보고 또 저기 들어가서 또 몇 달 있어 보고 이렇게 좀 방황의 연속이 이어지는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어떻게 보면은 뭐 자리를 잡아가는 중이니까 이 직장도 좀 경험을 해보고 저 직장도 경험을 해본다, 이런 좀 긍정적인 마인드가 좀 절실하게 필요한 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내가 어디에 맞지 않는데 거기에서 오래 있다 보면은 오히려 거기에서 사람들로 인한 충돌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결국에는 서로 좋지 못한 형국으로 좀 이별을 한다거나 헤어진다거나 그러는 수전이 들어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내가 이제 좀 경험을 많이 쌓는다라는 느낌으로 가셔야지 어느 한 곳에 내가 딱 정착을 해야겠다, 내가 이곳을 딱 잡아야겠다, 이렇게 섣부르게 판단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또 그것만 좀 조심하신다면은 내년에는 그래도 좀 무난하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좀 편한 마음으로 오히려 내년을 좀 잘 보내셨으면 좋겠네요. 30세이신 분들 좀 유의하셔가지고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42세 양띠이신 분들은 올해 하반기에는 내가 구설이 들어 있습니다. 인간사에서 구설, 내가 했어도 내가 했던 것보다 더 부풀려 가지고 소문에 떠돈다든가 하지 않은 일들을 심지어는 만들어 가지고 자기네들끼리 뒤에서 쑥덕쑥덕대는 그런 인간구설, 입설구설이 끼어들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좀 해명을 하고 나서야지 되는 부분이 올해는 해결을 봐야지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어떤 분들은 구설이 들었을 때 못 들은 척하고 넘어가야지 되는 부분이 있고, 그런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거를 조금 짚고 넘어가야지 되는 그런 또 이제 형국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혹여라도 하반기에 그런 사건이라던가 일련의 일들의 관련이 돼 있으신 그런 또 분들이 나중에 혹시 계시다면은 좀 아닌 건 아니고 맞는 건 맞는 거고 이렇게 두고 가실 그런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는 약간의 관재가 또 비쳐 있어요. 관재라는 것은 내가 어디 경찰서라던가 법원 또는 뭐 이런 관공서에 가서 내가 해명을 해야지 된다거나 어떤 자료 제출이나 어떤 호출을 받고 나가야 출두를 해야지 되는 그런 게 관재 구설이라고 하죠. 그런 부분이 끼어들어 있으니까 어떤 법적인 부분, 소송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좀 만반의 준비를 하시는 게 좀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. 내년에는 썩 그렇게 내가 생각한 대로 풀리기는 쉽지가 않은 해이다. 좀 오히려 충돌이 많고 해결해야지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은 그런 또 시기니까 좀 조심하시고 특히나 이런 어떤 법적인 부분에 좀 걸려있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잘 지혜롭게 현명하게 좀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경자년의 하반기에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가족들로 인해 가지고서 좀 좋은 소식을 좀 받을 수 있어요. 뭐 예를 들면은 내가 또 자손의 어떤 덕을 본다거나 자손들이 또 뭐 용돈이라고도 좀 챙겨줘 가지고서 내 지갑이 조금 톡톡해지는 그런 또 시국이거든요. 우리 좀 자녀분들이 어떻게 용돈 주시고 그러면은 괜찮다 니들 쓰라고 하지 마시고 잘 챙겨 놓으셔야지. 또 자식들도 좋고 우리 어른들도 용돈 필요하고 하니까 야, 나 아직 젊으니까 괜찮아 이러지 마시고 주면은 잘 챙기세요. 그러면은 내가 금전에 하반기에 있어서 소소하게 좀 그런 마음으로도 어떤 행복감을 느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기거든요. 그러니까는 거절하지 마시고 못 이기는 척 받아서 주머니에다 잘 챙겨 놓으시기 바랍니다.
자, 내년에 신축년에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사를 하시거나 특히나 사업을 하시고 어떤 돈에 관련돼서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, 또는 내가 뭐 살림을 좀 맡아서 전반적인 경제권을 가지고 있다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금전이 새나가는 형국이 들어있어요. 내년에는 금전 관리를 철저하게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쓸 때 쓰는 거는 아깝지 않으나 생각하지도 않은 곳에 나가서는 안 되는 곳에 좀 돈의 지출이, 금전의 지출이 비춰 있으니까 그런 돈 관리에 대한 부분, 또 돈이 나가지 않게 어떤 일상에서도 좀 조심을 해야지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이분들은 내년에 좀 돈 나갈 일이 좀 생기거든요. 너무 속상하기는 하지만 또 그런 부분이 또 들어있으면은 어쨌거나 피해가기는 어렵다. 그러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열심히 좀 빌어서 좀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셔야지 되는 그런 좀 필요성도 있어 보입니다. 자, 양띠 54세이신 분들은 내년에 내가 새나가는 금전이 없도록 좀 단도리를 잘 하시고 주변 상황이라던가 나의 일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특히 남의 돈을 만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그 남의 돈까지 내가 좀 덮어 써야지 된다고 그러나 내가 그거를 해결 봐줘야지 되는 그런 또 난처한 입장에 처할 수 있으니까 이분들은 금전으로 많이 좀 심란하거든요. 그런 부분을 좀 잘 체크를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66세 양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하반기에는 크게 어떤 괴로움이라던가 어떤 고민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없고 무난한 경자년 하반기를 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특별히 어떤 내 주위의 어떤 일들로 인해 가지고서 또는 다른 삼자 또는 식구들에 의해서 뭐 고민이 되는 부분은 솔직하게 없어요, 이분들은. 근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좀 몸은 조심해야지 돼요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잘못하면은 내가 좀 식구들을 못 볼 수도 있고 못 알아볼 수도 있는 그런 또 상황에 또 그런 또 좀 좋지 않은 그런 부분이 들어 있거든요. 그렇지만 그 와중에도 내가 조금만 조심을 하시고 하신다면은 또 다 이겨나가고 헤쳐나가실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특히나 이제 건강을 전반적으로 좀 돌아보셔야지 돼요. 내가 수전에 내년에는 내가 좀 치여서 병원에 입원을 한다거나 갇히는 수전이라고 그러죠.
그런 기운이 들어있으니까 부디 좀 이렇게 뭐 엄마 아빠들 건강 좀 잘 챙겨주시고, 우리 자손 입장에서는 또 그리고 또 우리 부모님 입장에서는 내 몸은 내가 스스로 챙겨야지 되는 그런 해가 신축년이 되리라 봅니다. 부디 건강 잘 챙기시고 또 새로운 신축년 잘 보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다짐을 좀 하시는 게 좋으리라 보여집니다. 오늘은 이렇게 또 양띠에 대해서 또 이렇게 나오는 대로 또 공수 말씀을 드려봤으니까 모두들 참조하셔가지고 좀 새나가는 금전 없이 내 몸 상하는 일 없이 또 주위 사람들하고도 불편한 관계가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그런 하반기 또 그런 신축년이 돼서 또 신축년에는 그래도 또 좋은 일들이 하나둘씩이라도 들어왔을 적에 또 잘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